예, 질문이 예.
예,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식사하시죠.
그냥 질의응답 없이 그냥 마무리.
들리지 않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더블유이에이는 정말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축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합동교단 내에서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가 들려지고 있지만 어, 우리 신학위원회는 면밀하게 더블유이에이의 신학적 정체성을 검토해왔고, 어, 그리고 어, 이번 연구를 통해서 더블유이에이가 우리 개혁, 그 종교개혁의 전통 속에 아주 투철하게 서 있는 세계적인, 어, 개신교 복음, 보수적인 복음주의 연합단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성경의 무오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신앙을 고백하고 있고, 또한 예수님만이 유일한, 어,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종교다원주의에 타협하지 않는, 어, 그러한 절대적인, 어, 신앙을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번에 더욱 발견하게 되었고, 이번 서울 선언문에서 이, 이러한 내용들이 재확인되는, 어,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우리 조직위원회 기획 담당이신 주현종 목사께서 소개해 주시죠.
예, 이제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오늘 어, 배포해드린 이 어, 설명서는 여기 나온 그대로 더블유이 서울총회의 모든 것을 다는 아니더라도 핵심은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궁금해하시는 분이 이 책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여기로 처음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게 되는 책이고요. 이 책은 주요한 관계자들에게 직접 보내드려서 어, 더블유에 대한 이해가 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이고, 기자분들께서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공이오 더블유에이 서울총회 종합설명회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